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이제 이 둘째 편지를 너희에게 쓰노니 이 둘로 너희 진실한 마음을 일깨워 생각하게 하여. 우리가 이 땅에서 진실한 마음이 되었을 때 예수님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삶 속에서 진실한 마음이 되시려면 여러분의 마음을 여러분의 죄로부터 지키셔야 합니다. 이 사람이 진실한 마음으로 삶 속에서 예수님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생각하는 사람이 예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진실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항상 생각하시려면 삶 속에서 숨 쉴 때마다 예수님께 기도하셔야 합니다. 내 영혼이 영으로 주님을 항상 찾을 수 있습니다. 곧 거룩한 선지자의 예언한 말씀과 주 되신 구주께서 너희 사도들로 말미암아 명하신 것을 기억하게 하려 하노라. 우리가 삶 속에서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을 때 예언한 말씀을 믿을 수 있습니다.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가 전에 예언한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예언한 말씀을 볼 때에 내가 예수님을 생각할 수 있으며 또한 예수님을 온전히 믿을 수 있습니다. 예언은 끝났습니다. 지금은 생명의 시대입니다. 그러므로 율법에서 생명으로 개혁을 하여야 여러분이 삶 속에서 진실한 마음으로 항상 예수님만 생각하며 살 수 있습니다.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세에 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쫓아 행하며 기롱하며. 말세는 큰 말세와 작은 말세가 있습니다. 작은 말세는 내가 이 땅에서 천국으로 가는 날 작은 말세를 맞이합니다. 큰 말세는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그러므로 내가 사는 이 시대에 내가 말세를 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사는 이 말세에 자기 정욕을 쫓아 산다면 여러분은 살았으나 죽은 자의 삶을 사는 것이고 또한 헛되고 헛된 삶을 사는 것입니다. 가로되 주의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뇨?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하니, 많은 사람들이 주님이 강림하는 것이 어디 있느냐고 지금 이 말세에 기롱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신 생명으로 지금 내 마음속 성전에 강림하십니다. 이것이 성경의 약속의 말씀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마음속 성전에는 예수님께서 강림하셨는지요? 예수님께서 강림하시려면 반드시 성령 세례 후에 생명의 불세례를 받으셔야 합니다. 생명의 불을 받은 사람이 예수님이 내 마음속 성전에 강림하신 것입니다. 이 약속이 예언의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는 하늘이 옛적부터 있는 것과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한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저희가 불어 잊으려 함이라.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믿으려 하지 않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세상 것은 좋아하나 하나님의 말씀은 뒷발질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것이 불어 잊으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세상 것을 더 좋아하는 사람들이 삶 속에서 불어 하나님을 잊으려 합니다. 이 사람은 살았으나 죽은 자의 삶을 사는 것이고 또한 사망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생명의 길을 가시려면 반드시 주의 강림이 있어야 합니다. 주의 강림을 온전히 받은 사람은 이 땅에서 새하늘과 새 땅만 바라보며 삽니다. 성경은 글자 그대로 봐야 될 말씀도 있지만 영혼이 영으로 봐야 될 말씀도 있습니다. 또한 성경은 그릇대로 믿음대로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영혼이 영으로 본다면 새하늘과 새 땅은 내 몸 안에서 다 역사합니다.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간수하신 바 되어 경건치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라. 그러므로 이제는 율법에서 생명으로 개혁을 하셔야 하며 영혼이 영으로 말씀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성경 말씀을 볼 때에 지금 주님이 내 마음에 기록해 주시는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의 말씀이며 또한 계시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하늘은 내 속사람이고 땅은 내 몸입니다. 그러므로 하늘의 사람 속사람과 땅의 사람 겉사람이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땅에 불을 던지러 오셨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땅을 영혼이 영으로 본다면 생명의 불을 내 땅인 내 몸에 던져 주십니다. 그러므로 생명의 불세례를 받은 자는 죄와 사망의 역사는 내 땅인 내 몸에 생명의 불이 던져집니다. 이 사람은 동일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죄와 사망이 불사르게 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새 하늘과 새 땅만 바라보며 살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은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지금 예수님의 은혜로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며 살 수 있는 은혜를 받았습니다. 새하늘과 새 땅이 된 사람은 지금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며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을 온전히 믿을 수 있는 은혜를 받습니다. 주의 약속은 어떠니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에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치 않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느니라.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회개하는 것은 아닙니다. 내가 삶 속에서 입으로 회개한다고 하여서 회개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회개는 내 영혼이 내 죄로부터 온전히 해방되는 것입니다. 이 사람이 온전한 회개를 한 것이며 여러분이 온전한 회개를 하시려면 반드시 생명의 불을 받으셔야 합니다. 성령의 불만 받은 사람은 속 사람만 회개할 수 있습니다. 생명의 불만이 속 사람과 겉사람을 온전히 불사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생명의 불이 내 땅인 내 몸이 던져질 때에 내 몸에서 역사는 죄와 사망을 온전히 불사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온전한 회개를 하시려면 반드시 생명의 불을 받으셔야 합니다. 생명의 불을 받으시려면 먼저 자기의 마음을 자기의 죄로부터 온전히 지키셔야 합니다. 이 사람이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속사람과 겉사람이 온전한 회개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의 날이 도적같이 오리니 그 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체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라. 성경은 다 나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그날에는, 예수님이 내게 오시는 그 날에는 하늘의 사람 속 사람이 큰 소리로 내 죄와 사망이 역사는 체질에서 떠나가고 또한 내 체질에 있는 죄와 사망은 뜨거운 생명의 불로 인하여 다 풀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때에 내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죄와 사망의 일들이 삶 속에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죄와 사망을 온전히 이길 수 있는 은혜를 받습니다. 그리 하시려면 여러분이 반드시 예수님을 만나셔야 합니다. 예수님만이 내 체질에서 역사는 죄와 사망이 다 드러나게 하여 주십니다. 그러므로 죄와 사망을 보는 사람이 죄와 사망을 온전히 이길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은 속사람이 항상 하늘만 바라보고 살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뇨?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자녀들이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살으려면 반드시 생명의 불세례를 온전히 받으시고 율법에서 생명으로 개혁을 하셔야 하며 죄와 사망의 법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해방되는 은혜를 받으셔야 합니다. 그리 하시려면 반드시 여러분의 영혼이 여러분의 몸에서 역사하는 영적 세계를 영으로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보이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 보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직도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율법만 본다면 여러분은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영혼이 영으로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내 마음에 운동력이 있는 생명의 말씀을 보는 사람이 보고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말씀을 보고 사시는지요? 주님께 깊이 기도하셔서 영혼이 영 분별할 수 있어야 여러분이 이 땅에서 새 하늘과 새 땅만 바라보고 살 수 있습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은 내 몸 안에서 역사합니다.
내 영혼이 주님 한 분만 바라본다면 새 하늘이 되는 것이며 내 땅에서 죄와 사망이 다 드러난다면 또한 내 땅이 새 땅이 되는 것입니다. 이는 영혼이 영적이래야 이 말씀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성경을 볼 때 영으로 볼 때에 자기 믿음의 분량대로 온전히 믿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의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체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영혼이 영으로 간절히 사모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날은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생명이 내 마음에 임한 그 날입니다. 예수님이 내 마음속 성전에 오셨다면 여러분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날이 임한 것입니다. 이것은 영혼이 영이 간절히 사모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계십니다. 물론 세 분 하나님은 한 하나님이십니다. 하지만 내 안에서 역사하심은 각각 달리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예수님의 은혜로 성령 하나님은 마음속 성전에 항상 계십니다. 하지만 성자 하나님은 새 생명으로 내 마음에 임하셔야 합니다. 예수님을 모신 사람이 하나님도 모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에 아버지의 생명을 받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생명이 하나님 아버지의 생명입니다. 그러므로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부활하신 생명을 마음속 성전에 모신 사람이 하나님의 날이 내 성전에 임한 것입니다. 이것은 영혼이 영으로 간절히 사모하셔야 합니다. 이 사람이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을 온전히 모실 수 있으며 또한 새하늘과 새 땅만 바라보며 살 수 있는 은혜를 받습니다. 그날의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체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이 말씀은 영혼이 영으로 보셔야 합니다. 하늘은 내 속사람입니다. 내 속사람은 하늘에서 하나님의 형상 영으로 창조되어 있고 내 체질은 이 땅에서 흙으로 창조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내 영혼은 내 본향인 천국으로 돌아가고 있고 내 체질은 내 본흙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내 마음에 임한 그날, 하나님의 날이 내 마음에 임하였을 때 내 하늘에서 불에 타서 생명의 불로 악한 영들이 다 떠나가며 내 체질에서 또한 죄와 사망이 뜨거운 생명의 불로 말미암아 다 녹아지는 은혜를 받습니다. 이 사람만이 삶 속에서 온전히 하나님을 섬길 수 있으며 이 사람이 율법에서 생명으로 개혁하는 은혜를 받습니다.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의 거하는 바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새 하늘과 새 땅은 내 영혼과 내 몸입니다. 이것을 영으로 바라보실 때 여러분이 이 말씀을 온전히 알 수 있습니다. 내 하늘의 사람인 속사람과 땅의 사람 몸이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본다면 여러분은 이 땅에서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위하여 살 수 있는 은혜를 받으며 또한 천국에 갔을 때에 예수님의 온전한 신부가 되는 은혜를 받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의 거하는 바 온전한 믿음에 거하는 자가 새하늘과 새 땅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새하늘과 새 땅이 된 사람이 삶 속에서 새하늘과 새 땅만 영혼이 영으로 바라볼 수 있으며 이 사람이 주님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항상 생명의 평강 가운데서 주님만 나타나는 은혜를 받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서 나타나기를 힘쓰라. 여러분이 삶 속에서 주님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서 온전히 나타나시려면 반드시 영혼이 영으로 새하늘과 새 땅을 온전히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새하늘과 새 땅은 내 몸 안에서 다 역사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주 앞에 서시려면 반드시 주님을 만나셔야 하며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간절히 영혼이 영으로 사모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사모하며 살고 계시는지요? 혹 세상 것을 사모하며 살고 계시지 않으시는지요? 여러분이 이 땅에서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는 은혜를 받을 때에 새하늘과 새 땅만 바라보며 살 수 있습니다.
또 우리 주의 오래 참으심이 구원이 될 줄을 여기라. 우리 사랑하는 형제 바울도 그 받은 은혜대로 너희에게 이같이 썼고, 바울은 이 땅에 살 때 새하늘과 새 땅만 바라보았습니다. 바울 또한 우리와 똑같은 죄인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이 새하늘과 새 땅만 바라보았다면 우리 또한 바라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믿는 자는 새하늘과 새 땅이 되는 은혜를 받을 수 있고, 또한 믿지 못하는 사람은 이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볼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는 것과 믿는 것은 전혀 다릅니다. 아는 것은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율법의 공부를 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을 아는 사람은 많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일만 스승은 있으되 아비는 적습니다. 바울은 아비들이 됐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우리도 바울과 같이 아비의 믿음이 되려면 반드시 율법에서 생명으로 개혁을 하셔야 하며, 또한 죄와 사망의 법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온전히 해방되는 은혜를 받아야 합니다. 그러면 바울이 받은 은혜를 우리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은혜는 지금 새 하늘과 새 땅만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지금 영혼이 영으로 주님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주님의 평강 가운데서 오직 주님만 나타나며 사는 은혜를 받습니다. 또 그 모든 편지에도 이런 일에 관하여 말하였으되 그 중에 알기 어려운 것이 더디 있으니 무식한 자들과 굳세지 못한 자들이 다른 성경과 같이 그것도 억지로 풀다가 스스로 멸망에 이르느니라. 그러므로 성경은 더러 어려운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 또한 참으로 어려운 말씀입니다. 이것을 머리로 억지로 풀다가 멸망에 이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영혼이 영으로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고 성령님께 공부할 때에 어려운 말씀을 성령님께서 풀어주십니다. 그러므로 이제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율법에 공부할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제는 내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께 성경 공부를 할 때입니다. 성경을 볼 때 성령님께서 알려주실 때에 우리가 어려운 말씀을 알 수 있으며 또한 믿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아직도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율법의 공부를 하는 사람은 율법을 억지로 풀다가 스스로 멸망에 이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미리 알았은즉 무법한 자들이 미혹에 이끌려 너희 굳센 데서 떨어질까 삼가라. 그러므로 새하늘과 새 땅만 바라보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이 길은 좁은 길이요 십자가의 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각자 자기의 믿음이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자기 믿음을 굳게 지킬 때에 주님의 은혜로 새 하늘과 새 땅만 바라보며 살 수 있는 은혜를 받습니다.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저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저에게 있을지어다. 믿음은 자라야 합니다. 율법의 믿음의 사람들은 은사의 믿음으로 자라야 하고, 은사의 믿음의 사람들은 생명의 믿음으로 자라야 합니다. 이 사람이 삶 속에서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각자 믿음대로 온전히 행할 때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새하늘과 새 땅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남은 인생에 불세례를 온전히 받으시고 새하늘과 새 땅이 되는 은혜를 받기 바랍니다.